일단 14코를 잡았고요. 뒤로 돌려서는 안뜨기로 떠올게요. 이렇게 안뜨기로 떠서 올게요. 안뜨기로 떠서 왔고요. 이제 무늬뜨기를 할게요. 이것도 지그재그 무늬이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첫 코는 그냥 겉뜨기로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세트로 움직일 거예요. 코와 코 사이에 이렇게 찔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겉뜨기를 뜨고 앞에 있는 코를 뜨고 앞에 있는 코를 뜨고 뒤에 있는 코를 뜰게요. 이거의 반복입니다. 이번에는 이 두 코 가지고 세트로 하는 거예요. 코와 코 사이에 찔러서 겉뜨기를 뜨고 앞에 있는 코를 뜨고 뒤에 있는 코를 뜹니다. 이거의 반복이에요. 앞에 거 뜨고 뒤에 거 뜨고 마지막 앞에 거를 뜨고 뒤에 나머지 한 코는 그냥 떠주시면 되고요. 이제 뒷부분을 뜰 건데 여기는 좀 무늬 파악을 하면서 뜰게요. 이거를 그냥 따라 뜨는 것보다는 이제 이해를 하고 뜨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한 코 겉뜨기 뜬 거는 그냥 떠주고요. 지금 실을 보면 지금 여기가 좀 너무 루즈하게 떠졌는데 여기는 그냥 제가 알아서 뜰게요. 여기 실이 파악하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보시면 아까 한 세트로 제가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이거하고 이거예요. 요 코와 요 코 사이에 이 실을 푹 찔러서 뜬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고 앞에 거는 그냥 떠주고요. 뒤에 거는 얘랑 같이 이렇게 떠줍니다. 이것도 얘랑 얘 사이에 이거를 뜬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앞에 거는 그냥 떠주고 뒤에 거는 두 개를 같이 떠줍니다. 그래서 이거의 반복입니다. 이거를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 계속 그 두 세트를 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예요.
얘는 끝에도 무늬를 놓을 거면 이렇게 같이 떠주고요. 마지막에도 이제 무늬가 들어갔기 때문에 같이 떠준 거예요. 그리고 겉뜨기 한 코 뜨고요. 이번에 앞면에서 무늬가 들어갈 때는 지그재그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할 때는 겉뜨기 하나 뜨고 사이에 찔러서 떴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번에는 여기에 뜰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사선 있잖아요. 요 사선 뒤로 찌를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세트가 요거랑 요거 두 개가 세트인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거는 그냥 겉뜨기로 떠줍니다. 이거를 주의를 하셔야 무늬가 지그재그로 나옵니다. 항상 이거 뒤로 이렇게 찌를 때는, 앞에서 찌를 때는 이거의 앞에다 찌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다 찌르는 게 아니고 이거 뒤에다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세트입니다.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사선의 뒷부분, 요거 두 개가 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지그재그 무늬가 나옵니다. 이거를 반복을 해서 합니다. 만약에 이걸 앞에다 찌르면 지그재그 무늬가 안 나와요. 원래 지그재그 무늬가 조금 헷갈리기는 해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하고 뒤에 두 개는 그냥 겉뜨기로 떠주고요. 그리고 돌려서는 아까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세트로 봤을 때 여기 안뜨기하고 여기 안뜨기하고 얘가 가운데 뜬 거잖아요. 그럼 이 세 개가 세트인 거예요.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거는 무늬뜨기가 들어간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떠주는 거예요. 안뜨기로. 얘가 아까 세트라고 했죠. 안뜨기, 안뜨기, 사이. 그래서 앞에 거는 마찬가지로 그냥 떠주고 뒤에 거랑 두 개를 같이 찔러서 뜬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만 시작을 잘 하시면 뒤에는 그냥 계속 반복인 거죠.
이렇게 무늬를 떠왔고요. 다시 앞면으로 들어와서 무늬를 뜨기를 할 건데 찌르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하면 요 사선 요거의 뒷부분 여기에 찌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앞 뒤로 있는 요 두 개를 세트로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냥 겉뜨기로 떠주면 되죠. 이게 겉뜨기를 한 코만 뜰 때가 있고 두 코를 뜰 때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파악을 하고 하시면 지그재그 무늬를 만드는 데 있어서 틀릴 확률이 좀 줄어듭니다. 뜨는 거는 똑같죠. 그러니까 이거는 찌르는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 앞에 이 사선의 뒷부분에 찌른다는 거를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끝까지 떠올게요. 자, 끝에 세 개를 남겨두는데 여기는 지금 그냥 겉뜨기만 있잖아요. 근데 무늬가 하나가 더 들어가는 게 예쁘겠죠. 그래서 얘를 세트로 보고 뜨면은 무늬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이에 마저 무늬를 넣고 끝에 하나는 그냥 겉뜨기로 뜹니다. 그리고 뒤로 돌려서는 먼저 뜨기 전에 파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어떤 게 세트로 움직였는지. 그러니까 요거를 보시면 안뜨기하고 안뜨기 사이에 얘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세 개가 이렇게 세트인 거예요. 그러면 얘도 이거 세 개가 세트겠죠. 그러니까 앞에가 이 실이 이렇게 볼록 나와 있어서 이렇게 파악하기가 좀 힘들면 이렇게 앞에서부터 먼저 보기 편한 걸로 파악을 해서 이렇게 해오면 안전합니다. 그래서 안뜨기, 안뜨기 요거 세 개가 세트. 그러면은 그냥 안뜨기로 뜨거는 요 두 개만 그냥 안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뜨고 이거를 세트로 본다고 했을 때 앞에 있는 안뜨기는 그냥 안뜨기로 뜬다고 했죠. 그리고 가운데 걸었던 코는 가운데 거 먼저 떴던 코하고 뒤에 거를 같이 떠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의 반복이죠. 뒤에도 같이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뒤에는 이제 무늬 뜨기를 한, 이제 찌르는 위치가 여기 사선에 여기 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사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찔러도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찌른다고 하면은, 여기다가는 찌를 수가 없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무늬수가 안 맞으니까 첫 코는 그냥 겉뜨기로, 두 번째도 겉뜨기. 찌르는 위치는 여기가 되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세트로 보고 앞에 거는 그냥 겉뜨기로 떠준 거예요. 이렇게 계속 무늬뜨기를 해올게요. 끝에 두 코가 남았는데 이거는 그냥 겉뜨기로 떠줍니다. 그러니까 뒷부분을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 세트로 되는 게 지금 딱 보시기에 이제 이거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는 그냥 안뜨기로 떠왔잖아요. 그냥 겉뜨기로 떴죠, 앞에서. 그래서 얘는 그냥 안뜨기로 떠주시고 얘 안뜨기 뜨고 이거 두 개를 같이 뜨는 거예요. 제가 이제 몇 무늬를 떴는데요. 이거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코수를 좀 세서 확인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14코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14코가 남아 있는지를 제대로 걸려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여기는 시접을 이렇게 뒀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됐는데 앞에는 무늬를 넣어서 조금 지저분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접을 놓고자 하면은 여기에 두 코를 더 추가해서 무늬를 주지 않고 이렇게 계속 이 뒷부분처럼 뜨면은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